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하기 때문에서 김마리 역을 맡은 김윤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따뜻한 영화이니만큼 따뜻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컬리 역을 맡은 김유정입니다. 네, 추운 날씨에 이렇게 영화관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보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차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많이 신청을 해주시고 또 당첨돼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네, 재미나게 오늘도 재밌게 보시고 또 좋은 글도 많이 많이 좀 올려주시고요. 더 많이 응원해 주셔서 1월 4일 날 또 개봉할 때 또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현진입니다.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너그럽게 많이 웃어주시고 따뜻한 영화니까 기분 좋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연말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에서 안여돈 역할 맡은 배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영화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했는데 그런 시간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ay home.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셉 역을 맡은 장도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몸도 마음도 녹여줄 수 있는 따뜻한 영화 사랑하기 때문에 많이들 재밌게 봐주시고요. 좋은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동일 선배님이 나오시는데요. 오늘 안 나오셨어요. 빈자리가 너무 커요. 그분의 와이프 역할을 맡은 배우 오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옴니버스인 걸 알고 계시죠? 근데 저희 각 팀마다 알게 모르게 라이벌 의식 느끼면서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어느 커플이 가장 멋있는지 여러분들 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laughs>